도가 높아갈수록 참여의 넓이가 커져요. 가만 앉아서 자기 집에 있어도 천지운행에 참여할 수 있는 게 성인의 인격이에요. 범부는 남과 함께 있어도 함께 있지 못하죠. 혼자 멍하니 있죠. <clears throat> 내가 책에 여러 번 쓴 어떤 <clears throat> 덜된 놈이 있는데, 그놈은 강의장에서가 됐든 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해서 얼굴 표정 절대 없어. 그냥 똑같아. 고작 하는 게 눈 감고, 항상 눈 감고 있지. 사람 앞에 있으면 눈 감고 듣는 거야. 눈 감고 가끔가다. 그리고 그거가 다야. <clears throat> 그거 정말 싸가지 없는 놈이야. 이 남과의 화를 맞춰야 되는데, 그럴수록 뇌라는 게 자기 힘으로 안 되니까 사회의 힘을 빌려서 자기를 통제하고, 공부하는 거는 누구를 공경하면서 더 강해지는 법인데, 공경심이 없으면 자기가 제멋대로 가. 공경심이 있으면 자기 생각이라도 조심성이 생기지요. 외부에 어떤 어른이 있다, 선지식이 있다 이렇게 되면 그걸 공경하면은 자기 자신이 자기 꼬라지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외부의 섭리를 받아들이는데, 남을 난 똑똑한데 너까짓 놈한테 내가 뭐하러 귀 기울이냐 하는 놈이 그게 바보야. 바로. 지구인의 병이 주로 그거지만, 지구인의 병보다 더 심한 우주인의 병이 있죠. 우주인의 병은 남의 일에 참견하기. 그게 우주인의 병이야. 항상 참견하죠. <clears throat> 자기로부터 벗어남. 그리고 언어라는 게 해석하기가 참 어렵기 때문에 언어의 정체가 도대체 뭐냐라고 하는 게 바로 주역의 괘상이에요. 인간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주역의 그런 말이 있죠. 마음은 말로 다 할 수 없고, 마음은 혼돈이기 때문에 말로 다 할 수 없고, 글이라는 것은 말을 다 담을 수 없고, 그러므로 성인의 뜻은 모르는 것일까? 그렇지 않다. 성인은 괘상을 빌려서 모든 뜻을 펼쳤다. <clears throat> 사실 평범한 사람이 주역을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그거는 닭 잡는데 소 잡는 칼을 쓰는 거나 마찬가지라서 공부할 필요가 없는데, 아주 죽을 때까지 자기가 영성을 기르고 훌륭한 사람이 되고자 하면 이성의 세계를 꿰뚫어야 돼. 그것은 세상에 어떻게 되어 있느냐, 세상에 도대체 무엇이 있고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는 절대 표현법을 배우고, 옛날 사람들은 철학을 할 때 희랍어를 한다든지 인도 죽은 산스크리트를 뭐 공부한다든지 한문을 공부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뜻을 보존하고자 했는데 그거 갖고는 뜻을 보존도 못하고 다 표현도 못해요. 그래서 주역을 빌려서 공부하는 건데, 내가 이렇게 말을 해도 세상에 뭐가 표현할 게 그렇게 많은가? 뭐 말할 줄 알고 영어 할 줄 알고 뭐 글 쓸 줄 알고 그러면 됐지 뭐 표현할 게 많으냐. 물론 살아가는 데는 벙어리도 잘 살아가. 표현 안 해도 좋죠. 그렇지만 천지의 이치를 다 터득하기 위해서는 주역을 알아야 한다는 거. 그거는 문자를 넘어서 자연의 섭리는 언어로 나타나지 않고 주역의 괘상으로 나타난다는 거. 뇌수회를 통해서 우리가 혼돈을 벗어난다는 거를 물에서부터 생물이 빠져나가는 거. 물에서부터 실제 생물 세계는 물에서부터 바다에 살다가 육지로 <clears throat> 왔지요. 바다는 이 육지는 탄산가스 이런 게 많아가지고 살 수가 없었는데 바다에서 끊임없이 산소를 만들어서 대기에다 뿜었어. 그 다음엔 산소가 몸에 닿으면 손상이 오니까 몸을 바꿔서 산소를 사용해서 살아가는 법을 배우면서 슬쩍 <clears throat> 육지로 나타났죠. 그리고 지금은 우주로 나가려고 그래요. 그런데 이 예수쟁이들은 우주는 신의 영역이므로 인간이 그걸 탐구한다는 것은 신성모독이다. 이거는 안 된다. 지구에서만 살아라. 이 우주는 똑같은데 인간들이 발전함에 따라서 얘기하는 방법이 달라지죠. 똑같고 자연은 영원히 변치 않았는데도 인간이 보는 데에 따라서 자꾸 바뀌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세상에 자연의 법칙이 바뀌는 줄 아는데 사람만 몰라가지고 자꾸 바뀌는 거예요.
우주에 모래수보다 많은 은하계가 있어요. 그 은하계가 모여서 섬우주라고 하는데 그 섬우주도 사막의 모래수만큼 차 있죠. 무한대라고 하는 별 우주 중에 딱 지구만 생물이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참 어리석지요. 그래야 될 이유가 뭐냐? 신이 그렇게 시켰다. 그러니까 간단해. 탐구 금지, 논리 금지, 끝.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참 뻔뻔해. 기도만 한다고 해서 감이 뚝뚝 떨어지나. 그렇게 비경제적인 사고방식을 하니까 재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도 혼돈이 만들어낸 작품이야. 그저 기도만 하면 다 되는데 뭐하러 열심히 일하냐. 그 모든 불합리, 그것도 혼돈이라고 그래요. 이런 데서부터 벗어나고, 그리고 물, 우레, 우레는 바람처럼 여자들이 시장 갈 때 걸어가는 모습은 바람이라고 그러고, 군대가 열지어서 행진할 때를 우레라고 얘기해요. 혼돈 속에 질서를 잡아 나아가는 모습을 자기 탈출이라고 한다. 자기를 진짜 탈출하기 위해서 인간은 자기 중독이 제일 무서워요. 자기 중독에서 탈피하기 위해서 많은 선지식을 공경하고 자기를 자꾸 버려나가는 훈련을 해야 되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 예.